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뭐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주제는요. 바로 이 최근 한국 경제 상황입니다. 새 정부 출범하고 나서 코스피도 좀 오르고 또 대규모 추경 예산 이야기도 많잖아요. 기대도 있고. 아, 근데 또 우려도 같이 나오고 있고요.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 금융 안정성, 아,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냐. 이런 경고음도 들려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채널 경제왕 김피비의 분석 영상을 저희가 좀 봤는데요. 이걸 바탕으로 이 복잡한 상황의 핵심을 한번 같이 짚어볼까 합니다. 아마 이 뉴스 너머의 어떤 흐름들, 이런 걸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아, 네. 그 영상들 저도 봤는데, 음, 현재 이 경제 이슈들을 상당히 좀 흥미로운 시각에서 다루고 있더라고요. 특히 그 단기적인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있잖아요. 그거하고 또 그 이면에 있는 잠재적인 금융 시스템 리스크. 아, 이 둘 사이의 어떤 팽팽한 긴장감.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그럼 먼저 그 최근 코스피가 단기적으로 꽤 많이 올랐는데 영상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나요? 뭐 탄핵 정국 이후에 정치적 불확실성 사라진 거랑 또 이재명 정부의 삼십조 원대 추경 예상, 아, 이 기대감이 크다고 하던데요.
네, 맞습니다. 그 분석을 보면 코스피 상승의 주요 동력 중 하나로 바로 그 추경 예산에 대한 기대감을 딱 짚고 있어요. 특히 그 실제 정부 지출로 이어질 부분이 한 이십조 원 정도인데 이게 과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나 금융위기 때 투입된 자금보다도 더 큰 규모라고 강조를 하더라고요.
아, 이십조 원이요. 그 정도면 정말 큰데요?
네, 그렇죠. 근데 이 중에서도 또 한 칠십오 퍼센트, 그러니까 한 십오조 원 정도가 전 국민 현금 지원이나 뭐 소비 쿠폰처럼 단기 소비를 확 끌어올리는 데 쓰일 예정이라고 해요. 이게 즉각적인 경기 부양 효과를 기대하게 만들었다, 뭐 이런 분석인 거죠.
와, 십오조 원이 단기 부양에 쓰인다니, 어우, 규모가 정말 상당하네요. 근데 그게 음, 실제 경제 어떤 체질 개선보다는 그냥 기대감에 기댄 상승일 수 있다. 뭐 이런 지적도 있다면서요?
네, 바로 그 점을 좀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는 이게 뭐 기업 실적이 좋아진다거나 생산성이 막 올라간다거나 하는 이런 경제의 펀더멘탈, 그러니까 기초 체력의 변화라기보다는 그냥 시장의 기대 심리에 좀 더 기댄 상승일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뭐 이렇게 돈을 많이 푸는 만큼 장기적으로는 화폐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, 이런 점도 같이 경고를 하고 있고요.
흥미로운 게 그 분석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베네수엘라 사례까지 들면서 좀 경고 수위로 높였다고 하던데요.
아, 네, 맞아요. 그 얘기가 나오죠.
주가는 막 엄청 올랐는데 결국 초인플레이션 때문에 실질 자산 가치는 오히려 폭락했던 그 아픈 사례잖아요.
우리도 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건가요?
아, 뭐, 무슨 분석가는 한국이 당장 베네수엘라처럼 될 가능성은 아주 낮다. 이렇게 딱 선을 긋기는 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그 패턴이라는 거죠. 베네수엘라 사례가 뭘 보여주냐 하면 물가 상승은 못 따라가는 자산 가격 상승은 결국 의미가 없다. 이런 교훈을 준다는 거예요. 이번 추경 예산을 보면 뭐 신산업 투자처럼 생산성 향상에 도움될 만한 부분은 한 육 퍼센트, 일조 이천억 원 정도에 불과한데 단기 부양책 비중은 압도적으로 높잖아요. 이런 불균형이 자꾸 반복되면 결국 경제 체질은 그대로인데 돈 가치만 떨어지는 그런 경로로 갈 수도 있다. 이런 위험성을 경고하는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단기 부양책 이면에 그런 구조적인 문제랑 또 장기적인 우려가 있다는 거네요.
네, 거기다 더해서 뭐 핵심 인재, 예를 들면 이공계 인력들이 자꾸 해외로 나가는 거 연 삼만 명 정도래요. 또 고액 자산가들도 점점 더 많이 해외로 이주하는 현상, 내년엔 이천사백 명 예산인데 작년보다 두 배래요. 이런 것들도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갉아먹는 요인으로 보고 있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근데 다른 영상에서는 아예 금융 시스템 자체, 이 취약성을 경고한다면서요. 한국은행 보고서를 인용했던데 이게 겉보기랑 다르게 속은 좀 불안하다 이런 건가요?
그렇습니다. 그 두 번째 영상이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경고인데요. 특히 그 기업 대출 연체율 있잖아요. 이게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이미 이천팔 년 금융위기 수준을 넘어섰다. 이 점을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.
와, 이천팔 년 수준을 넘었다고요? 네, 그건 정말 예사롭지 않게 들리는데요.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?
그만큼 이제 경제 침체랑 기업 불실이 좀 심화되고 있다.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강력한 신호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 저축은행이나 상호금융권, 그러니까 뭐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제이금융권의 부실채권 비율, 이걸 어려운 말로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라고 하는데
아, 잠깐만요. 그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올랐다는 게 은행 건전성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 신호인지 한 번만 좀 쉽게 짚어주시겠어요?
아, 네네. 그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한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됐거나 아, 이거 좀 떼일 위험이 높다 하는 그런 대출을 말하는 거거든요. 이 비율이 높아진다는 건 그만큼 금융기관의 부실 위험이 커지고 있다는 뜻이죠. 근데 영상에서는 이 비율이 저축은행은 십 퍼센트, 상호금융권은 칠 퍼센트대까지 급등했다는 거예요. 이게 이천십일 년에 저축은행 막 문 닫고 그랬잖아요. 그 사태 직전 수준이랑 비슷하다는 점을 들어서 좀 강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.
와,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 직전 수준이요? 그럼 이게 특정 금융기관의 문제가 전체 시스템으로 퍼질 수 있다는 그 시스템 리스크, 이것도 걱정하는 거겠네요?
네, 맞습니다. 바로 그 점을 지적하는데요. 금융기관들이 서로 막 돈 빌려주고 얽혀 있잖아요. 그래서 한 군데가 무너지면 연쇄적으로 다른 곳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. 영상 분석을 보면 뭐 오 대 시중은행 자체는 아직 비교적 괜찮다고는 해요.
하지만 저축은행이나 상호금융권에서 만약에 정말 문제가 터지면 결국에는 시중은행이나 증권사까지 포함해서 금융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. 이런 경고입니다.
음, 그 예금자 보호한도도 일억 원으로 오른다고는 하는데 이것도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는 건가요?
네, 그 부분도 언급하는데요. 새마을금고나 신협 같은 곳은 예금 보험공사가 아니라 자체 기금으로 보호를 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해당 중앙회 재정이 좀 안 좋아지면 과연 그 돈을 제대로 보호해 줄 수 있을까? 이런 의문도 제기를 하는 거죠. 분석가는 또 이런 위험 신호들을 언론이 좀 제대로 안 알리고 있다. 이런 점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더라고요.
그렇군요. 아, 종합해보면 이 김피비 채널의 분석은 현재 한국 경제가 이 단기적인 부양 기대감이나 코스피 상승 같은 겉모습과는 좀 다르게 그 이면에는 기업 부실이 쌓이고 있고 또 제이금융권을 중심으로 금융불안이라는 상당한 위험 요인을 안고 있다. 뭐 이런 경고를 보내고 있는 거네요.
네, 그렇죠. 결국 이 추경 예산의 내용이나 그 효과, 그리고 또 잠재된 금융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, 이게 앞으로 한국 경제 방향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뭐 자산 관리라든지 미래 계획 세우실 때 이런 좀 큰 그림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맞습니다. 오늘 살펴본 이 자료들은 결국 우리에게 좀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단기적으로 이렇게 현금을 좀 지원하고 소비를 진작시키는 정책이 당장의 어려움을 좀 덜어줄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과연 이게 지속 가능한 어떤 성장 동력을 만들거나 근본적인 경제 체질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요. 더 나아가서 이미 시스템 내부에 있는 이런 취약성들이 이런 정책 기조랑 맞물렸을 때 아, 이게 또 어떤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좀 계속 지켜봐야 하고요. 결국 단기적인 효과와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다지는 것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것인가, 그리고 또 숨어있는 위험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, 이 복잡한 과제 속에서 한국 경제가 어떤 선택을 할지, 그리고 그 결과가 궁극적으로 누구에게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여러분도 한번 같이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